넥슨에서 오늘 나온 문명 Reign of Power라고 검색하시면 오늘 넥슨에서 새롭게 나온 게임입니다. 저희 마이너즈가 아프리카 오전 게임 크루를 대표해가지고 문명 Reign of Power 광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강력한 위인들과 함께 이거 위인을 고르는 거네. 원래 문명이 그런 게임인 거 알죠? 이제 골라가지고 하는 겁니다. 어떤 문명을 선택하겠습니까?
어허.
난세나 너 뭐 선택했어?
저는 세종대왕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너 나라를 한국으로 한 거야?
한국으로 했습니다.
아, 예. 저는 일단 그러면 저는 일본으로. <laughs>
예?
네?
아, 제가 최근에 일본을 다녀왔기 때문에 저는 지도자 이름 기까무라 하겠습니다.
아,
기까무라.
<laughs> 저는 프랑스 하겠습니다.
예. 아, 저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기즈빔 가겠습니다.
프랑스.
기즈빔.
제가 일본 하겠습니다. 저
저는
예, 기즈빔 갈게요. 저 비즈빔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즈빔 갈게요.
프랑스 하겠습니다.
기즈빔. <laughs> 아, 고토상으로 하라고? 오케이, 고토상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근데 저는 일본을 선택을 했고요. 저는 최근에 이제 도쿄로 갔다 와서 굉장히 너무 이제 일본이란 나라 음식이라는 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한국이 아니라 일본으로 해서 고토상. 제가 아무것도 못했죠? 이거를 제가 이제 유통한 사람인데 그 아무것도 못했죠의 고토상을 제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형님들 어떤 거냐면 SLG 자체가 원래 이제 차근차근 이제 하나하나 이제 쌓아가는 맛이
SLG.
처음으로 우리만의 영주를 갖게 되었네요.
있는데 원래 문명이 그런 거에 최적화된 게임이야.
지도자님이 이끌어주시면
아하.
예, 그 두 개가 합쳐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멋진 영주를 밝혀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처음 시작은 이제 좀 가난하게 시작했다가 이제 점점
지도자님?
아,
이제 자기 영토를 키워나가는 그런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좋은 게임이네요.
전투할 수 있나요?
예, 문명 5 기반의 그 넥슨 모바일 게임 신작입니다, 여러분들.
귀중한 자원을 발견해.
자, 문명 같은 경우는 나라는 잘 선택해야 됩니다.
지도자님,
어, 맞네. 여기 그 권혁진 같은 애들 있네.
권혁진 같은.
그 자기가 돈 안 벌고 있는 애들 이렇게 약탈하려고 하는 애들 보이네.
뭐야.
저는 중국 버전 깨갈량으로 만들어서 깨갈량으로.
<laughs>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마이너즈 이제 저희가 방송하면서 이런 게임이 있다, 오늘 나왔다. 그리고 왜냐면 그러니까 이게 문명이란 게임 자체가 워낙 옛날에 이제 형님들 그거 알죠?
맞습니다.
3대 악마 게임이라 해가지고 하면 몇 날 며칠 밤을 새는 게임 중에 하나가 이 그 이제 문명이 들어가거든요. 그 문명을 기반으로 오늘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게임이 오늘 나왔다는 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문명. 또 이거 저는 좀 진행을 좀 했는데 이거 약간 이거 미니 게임도 있네, 중간중간에.
네, 그렇죠. 왜냐면 SLG 게임이 잘 만들었냐 안 만들었냐 그 싸움은 어디서 나오냐면 중간중간에 이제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좀 탄탄하게 있어야 웰메이드 SLG라고 저희가 평가를 합니다, 보통은.
그래요?
와, 그게 문명이다.
야,
그렇죠. 와, 근데 성벽 건설 지린다.
성벽 업그레이드 됐는데 지금?
든든하다, 든든해.
세련돼졌어 성벽이.
와, 이게 나중에 근데 진짜 멋있는 성벽 되는 거 알죠?
와우.
나중에는 성벽이 개멋있게 되는 거야, 진짜로. 이제 형님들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일단 지금은 형님들 굉장히 이제 핫바리 시대거든요.
자, 바로 와우, 랜드마크.
지금 넘어가겠습니다.
오, 랜드마크 지린다.
와우, 와우.
와, 건물 업그레이드 되면서 옆에 벚꽃도 좀 심어주고.
오, 넘어가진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하다. 자신을 아는 사람은 깨달음을 얻는다. 노자.
계속 터지네.
새로운 시대 가도 되나 이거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대로 간대 나?
저는 고대에서 고전으로 넘어갑니다. 고대에서 고전으로.
유물을 캐온 걸
당신의 문명을 더욱 발전시킬 위대한 과학자로 누굴 등용하십니까? 장영실, 아리스토텔레스, 알콰르지미.
난 장영실 해야지. 난 장영실 해야지.
저도 장영실 등용했습니다. 장영실.
저는 딱 말할게요. 저는 아리스토텔레스.
장영실이지.
아리스토텔레스.
장영실 무시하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뭔 소리지?
영실이 형.
이거 개인 취향이죠.
한국 장영실 해야지.
아니.
아까 일본 고를 때부터 알아봤다.
이게 아니라.
<laughs> 이게 나중에 큰 손형님들끼리 게임하면 어떤 게 나오냐면 큰 손형님들이 병력 존나 뽑아가지고 서로 싸우거든? 그게 레알 개꿀재미. 그러니까 왜 개꿀재미냐면 이제 큰 손들끼리 싸울 때 우리처럼 이렇게 잔바리들이 뭉쳐가지고 빈 공간 막 쳐들어가면 자원 빼올 수 있거든? 그런 다음에 그 형님들이 쳐들어올 때 우리 보호막 치고 도망가고 약간 이런 게 가능해.
와, 좀 전략적으로
그래서 이게 SLG가 졸라 재밌는 거야.
이거 머리 쓰는 게임이네.
그러니까 SLG는 무조건 모여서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나중에는 커뮤니티가 강한 데가 이겨. 그러니까 서로 소통 잘 되고 집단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약간 그 합의 잘 되고 이런 데가 존나 세죠 결국은.
이렸다. 근데 이거 완전 근데 와 누워서 침대 누워서 하면 개꿀이겠다 이거.
인정. 원래 그 맛에 SLG 하는 사람 많아 진짜. 근데 침대 누워서 하는 사람 진짜 많아. 근데 1-10으로 나오세요. 1-10.
알겠습니다.
요런 거 하다 보면은 진짜 누워서 자려고 했다가 한 3, 4시간 하고 자는 느낌.
맞습니다.
인정드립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땅을 넓혀주고요.
승리의 여신이라는 게임인데
업그레이드 해주고 빠르게 빠르게 가속 한번 당겨주고요.
고대유적 탐욕 해주고.
네, 고대유적 탐험 해주고요. 진입 한번 해주고요.
풀피로?
이거 혼자 게임해도 돼요 형님들. 근데 내가 눈에 얘기해줄게. 초반에 과금을 좀 하실 분들은 빨리 혼자 플레이해서 높이 올라간 다음에 좋은 연맹 들어가세요. 진짜.
뭐야?
이게 좋은 연맹을 들어가면 왜 좋냐면 결국 그 좋은 사람들끼리 먼저 모이거든. 초반에 치고 나가는 사람들끼리. 그러면 나중에 그 사람들이 남의 거 이제 자원 같은 거 뺏어오면서 존나 레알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어. 와, 뭐 종교 목축
이거만 하고 바로
뭐야?
존나 많네.
64원 드네.
군사공학, 농장,
너무 비싼데?
궁술, 성,
뭐야 이거?
바로 플레이해주면서
기마술, 노예,
도서관을 업그레이드.
1% up 3tier.
최강, 철학, 종교.
도로
그리고 제가 항상 SLG 게임 그 여러분들한테 강요할 때 뭐냐면 SLG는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는 기존에서 새로운 만드는 거 되게 힘들어. 그래서 보통 흥한 SLG 게임들은 기존에 이제 형님들이 좀 친숙한 스토리를 가져와가지고 SLG에 이제 넣는 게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문명 모르는 사람 자체가 없잖아. 이건 솔직히 게임 좋아하는 사람 중에서 문명 안 들어본 사람 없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 문명을 그대로 가져와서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이거 김경모 닮았네요 보니까.
주세요.
아깝습니다.
라파엘로 나왔습니다. 라파엘로.
라파엘로?
예, 라파엘로 나왔어요. 여러분 다 아시죠? 라파엘로.
미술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라파엘로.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이너즈랑 함께 이제 오늘 새롭게 오픈한 넥슨의 문명 Reign of Power라는 게임을 보여드렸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게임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문명 5 기반으로 됐기 때문에 굉장히 또 게임이 친숙하고 SLG란 장르가 워낙 또 접근성이 편하기 때문에 오늘 오픈했으니까 문명을 조금이라도 관심 있어 하시는 분 아니면 기존에 새로운 SLG를 찾고 있는 분들은 이 게임으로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공식 영상과 티저 영상 그리고 광고 영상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갓겜의 시초, 잠 못 이루게 하는 중독성, 역사를 만들어낼 당신의 선택, 2022 당신의 시간을 훔쳐갈 명작, 유일무이한 게임계의 타임머신, 마침내 모바일까지 점령할 악마의 게임, 배터리의 한계 극한까지 도전하다, 고대부터 미래, 인류사가 결합된 masterpiece.
찬란하게 반짝이는 역사, 빛나는 문명을 위해 헤어나올 수 없는 문명, 마침내 모바일까지. 아이, 뭐하냐.
저기 보이는 것 같은데?
도착했네. 문명, 지도자, 학교.
최초의 모바일 문명 대전.
문명, Reign of Power.
아, 이 두 분이 홍보했네.
사전 등록 중.
자, 클래스 아시겠죠? 자, 마지막 광고까지 볼게요.
자, 문명 지도자 학교 어린이들 집중! 오늘은 친구들이랑 싸울 때에 대해 배울 거예요. 조선의 세종 어린이에게 다른 문명이 싸움을 걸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옥수수를 선물하고 화해해요. We can make up with the enemy by offering some delicious food.
좋은 방법이에요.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
우주선.
어우, 어린이인 줄 알았네. 조선이니까 창도 있고 신기전도 있고.
우주선.
예식이다. 하늘이 도와셨다. 당장 제사를 올려라.
뒤로 좀 가주실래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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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기뻐하셨다. 모두 북악을 올려라.
아무튼 우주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조선이 어떻게 우주선을 그래! 조선은 과학 강국이었지!
1교시 과학 승리.
안 싸우면 좋지만 소중한 사람을 지키려면 꼭 싸워야 할 때도 있답니다. 나쁜 친구가 나보다 덩치도 크고 힘도 세면 어떤 무기로 싸워야 할까요? 영국 문명의 엘리자베스 어린이가 대답해볼까?
We can start the Industrial Revolution and make strong guns.
No, we should build an airplane.
모나리자.
갑자기 모나리자요?
완성했어.
모나리자.
아, 싸우는데 그림이 무슨 소용.
이게 형님들 그거야. 문명 게임을 해본 사람은 이게 어떤 감성인지 알 거야.
모나리자.
에이, 그래도 칼이랑 총으로 하는 전쟁인데 어떻게 그림으로. 만세! 만세!
2교시 문화 승리.
가장 예쁜 랜드마크를 만드는 지도자 어린이한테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를 줄게요.
Teacher, he's trying to conquer the Statue of Liberty.
What the fire! 둘 다 그만! 지구에 사는 친구끼리 서로 양보해야지. 지도자끼리 맨날 싸우면 시민들이 얼마나 슬퍼하겠어요. 알겠죠? 좋은 문명 지도자가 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정복하면 다 우리 것!
민 파들라! 민 파들리!
조선에 웬 피라미드냐?
오, 지렸다.
3교시 정복 승리. 승리하라 당신의 방식으로. 최초의 모바일 문명 대전. 문명 Reign of Power.
자, 여러분들 아까 전에 내가 보여줬던 장면 있잖아.
침착맨님은
대전.
이게 실제로 나중에 나온다니까? 이해했어? 현대시대잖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막 석기, 막 고대시대로 시작해 나중에 이렇게 뽑는다고. 보여? 길 닦아가지고 전차 왔다 갔다 하는 게?
문명 Reign of Power.
침착맨님은 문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발전, 경쟁 뭐 이런 거?
아니. 바바예 두예 두예 지니 지나예 두예 두다 지나 바바예 두예 두예 두 이거야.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갓 오픈한 넥슨의 문명 Reign of Power 저희가 광고가 끝이 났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광고 봐주신 우리 시청자 형님들 그리고 우리 광고 주신 우리 넥슨 관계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형님들.